안녕. 이번에는 취나물 현미밥 and 스팸 오믈렛 먹을 겁니다. 어, 이렇게 취나물이 들어있고 스팸 오믈렛이라고 하는데 맛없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거 하나로는 배고플 게 분명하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 더 먹을 겁니다. 탄가, 탄두리 닭가슴살 현미밥이랑 닭가슴살 오믈렛 이거 두 개 더 먹을 겁니다. 전자레인지 삼 분 삼십 초 돌려야 되고 지금 하나는 돌리고 있어요. 탄두리 닭가슴살 현미밥은 이렇게 생겼네요. 음, 여기 닭가슴살 오믈렛. 진짜 개뜨겁네. 취나물 현미밥 and 스팸 오믈렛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없을 것 같아서 소스도 들고 왔어요. 스테이크 소스도. 이거랑 같이 먹으면 좀 맛있으려나? 음, 비벼 먹으려고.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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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깍깍. 냠냠. 뜨거 뜨거. 김치가 먹고 싶네요, 여러분. 며칠째 그런 거 먹고 다녔는데 뜨거워. 뜨거워. 쪽쪽 먹어볼까? 그냥 밥일 거예요, 이것도. 네, 그냥 밥입니다. 하나당 삼백칠십 칼로리인데, 삼백 칼로리인데 이거 네, 여러분, 전 대식가기 때문에 지금 삼겹살도 굽고 있습니다. 아, 아주 설레네요. 한번 넣어 먹어볼까요? 무슨 맛인가? 음, 뭐야, 왜 이렇게 시큼해. 뭔가 상한 것 같아. 야, 조심해, 조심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이거 뭔가. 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어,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음, 본연의 소스 맛을 한번 먹어보긴 해야죠. 아, 이제 돼지고기를 굽고 있기 때문에 밥이 아무리 맛없어도 든든합니다. 김치 맛있어. 지금 먹고 있는 건 취나물 현미밥이랑 스팸 오믈렛인데요. 아, 저 배고플 것 같네. 뭐하니? 야.
김치가 맛있어요. 이건 고구마고요. <clears throat> 밥 하나가 또 다 됐네요. 음. 오믈렛 계란은 뭔가 퍼석퍼석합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전자레인지 데우면서 수분이 다 날아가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계란 특유의 탱탱함이 약간 느껴지지 않고 약간 스펀지 빵 같은 식감입니다. 식감은 그렇고 맛은 계란이에요. 약간 계란 지단 얇게 붙였을 때 <clears throat> 그런 느낌은 다 맛이고요. 이렇게. 음. 따로 갈게요. 김치가 맛있어요. 아, 이거 찍어 먹는다는 거 까먹었다. 음, 생각 없이 먹다. 딴 생각하면서 먹었거든요. 이거 찍어 먹기로 했었는데, 그치? 야비 새끼야. 잘 어울리네요. Good. 짠. 이거는 탄두리 닭가슴살 현미밥, 닭가슴살 오믈렛입니다. 오, 탄두리 닭가슴살 현미밥은 네, 카레 냄새가 나네요. 탄두리가 뭔지 모르겠지만 인도에서 없다고 하네요. 이거 뭐야? 파란 색깔 뭐가 나왔어. 파란 색깔 플라스틱이 어디선가 등장했습니다. 약간 뜯기, 뜯어먹기가 조금 힘들긴 한데 그래도. 짠! 그리고 자취생에게 아주 좋은 돼지고기도 갖고 왔습니다. 제, 대패 삼겹살도 갖고 왔습니다. 구워 먹기 아주 좋죠. 빨리 되고 또 오래 보관할 수 있고. 삼겹살 먹고 나니까 저게 맛이 안 나네요. 음, 짜지 않고 삼삼한 맛이고 그냥 카레 향만 나는 밥이에요, 이거. 아, 역시 짜고 기름진 게 제일 맛있어. 아, 라면도 먹고 싶다. <clears throat> 사람은 왜 매일매일 밥을 먹어야 할까요? 정말 밥값 충당하기 정말 힘드네요. 네, <clears throat> 취나물 현미밥 스팸 오믈렛 다 먹었고요. 어, 나름 괜찮습니다. 밥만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 음, 여기 또 오믈렛 또 있죠? 탄두리 닭가슴살 현미밥 오믈렛. 아까 스팸 오믈렛은 안에 햄 들어있었는데 얘는 햄은 안 들어있고 안에 닭가슴살 한 덩어리가 들어있네요. 오, 퍼석퍼석해 보이네 아주. 아주 싱겁습니다. 음. 김치만 짜고 나머지 엄청 싱거워요. 음. 감자가 많이 들어있네요. 아, <clears throat> 삼겹살을 찾게 되는 맛.
얘가 어중간하게 향기가 있으니까 뭔가 더 짠 걸 원하게 돼요. 이 현미밥은 아예 짠맛이 일도 없거든요, 밥에. 그냥 막 <clears throat> 햇밥 먹는 것 같은데 약간 향신료가 가미돼서 얘는 <clears throat> 역시 고기가 최고예요. 아니, 닭가슴살 오믈렛이라고 적혀있는데 이 안에 닭가슴살이 한 덩어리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놀랍네요. 계란 이렇습니다. 보이시나요? 뭔가 부드러워 보이죠? 아주 퍼석퍼석합니다. 깜짝도 퍼석퍼석하네요. <clears throat> 돼지고기 수혈. 돼지고기 수혈. <clears throat> 뭐 들어갔는지 보시고 싶은 분들 보세요. 얘도 뭐 들어갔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보신, <clears throat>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보시고. 다이어트는 무슨 다이어트입니까? 전 절대 안 할 겁니다, 다이어트. 이렇게 맛있는 게 세상에 많은데 무슨 다이어트예요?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왜 그러냐 너는 나한테. <clears throat> 아, 이 계란은 스테이크 소스 긴급 수혈이 필요한 소-, 계란이네요 진짜. 이거 한 방울이면 어떤 계란이든 다 맛있어지죠. 실패했습니다. 돼지고기 긴급 수혈. 배고픕니다. 얍. 역시 탄수화물과 지방의 조합이란. 아, 배고프네요. <clears throat> 어떻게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프니? 여러분, 저는 다이어트를 포기했으니 여러분들이라도 살 많이 빼시길 바랍니다. 안녕.
아, 그리고 밥 두 개 먹방 후기. 음, 너무 좀, 아, 좀 더 짭짤했으면 좋았을 걸 싶고 심심합니다, 맛이. 저 입맛에는 좀 안 맞네요. 아저씨가 정말 이제 너무 자주 봐서 정겹게 생겼긴 한데 그래도 죄송하지만 다음에 또 시켜 먹진 않을 것 같습니다. 스팸 오믈렛이 좀 퍼석퍼석하고요. 김치가 제일 맛있었습니다. 그럼 안녕.